마크라메는 서아프리카에서 시작된 서양식 매듭공예로 로프를 이용해 여러가지 매듭을 지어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바쁘고 지친 여러분의 일상을 따뜻한 감성으로 채워드릴 Analog Holic입니다. 아이디어스에서 진행한 첫 번째 마크라메 정규 클래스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 이렇게 두 번째 마크라메 클래스로 인사드립니다. 이번 온라인 클래스는 부담 없이 한 가지 작품을 완성하는 원데이 클래스를 준비했습니다. 마크라메의 가장 기초가 되는 4가지 매듭을 배우며 눈꽃 모양을 닮은 마크라메 거울을 완성합니다. 마크라메가 처음이신 분들도 쉽게 따라하며 만들고 근사한 작품으로 완성하실 수 있도록 만드는 과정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세심하게 알려드릴 거예요. 또한 접착제 글루건을 사용하지 않고 거울과 골드링을 매듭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배웁니다. 이 방법으로 유리 거울을 보다 안정적이고 깔끔하게 고정할 수 있답니다. 저와 함께 이번 클래스를 통해 마크라메의 기초를 배우며 나만의 마크라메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. 완성된 작품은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일상의 공간에 따뜻한 분위기를 가져다 줄 거예요. 시선이 머무르는 마크라메 거울 만들기 아이디어스 클래스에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